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우리 한국교회가 반드시 풀어가야 될 destiny가 있습니다.
Now.
그 나라를 비록 몇 분 오지 않았지만 여기서 제가 소개하고자 한 나라가 있습니다. 베트남입니다. 우리 베트남 우리 가족도 올라오시기 바랍니다.
Although there are not many delegations from this country, but we would like to invite the Vietnamese.
일본에 대한 아픔을 우리 자녀 세대들이 모르듯이 베트남에 대한 아픔도 우리 자녀 세대들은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 베트남이라는 우리 소중한 우리 가족들에게 이 대한민국이 큰 죄를 범했습니다. 그거는 베트남 전쟁 때 우리 한국군으로 파병을 받았던 우리나라의 젊은이들이 지금은 그들이 60대 중반에서 70대가 됐습니다. 그들이 베트남 현지에서 너무 많은 수치심과 아픔과 고통을 베트남 우리 가족들에게 줬습니다. 너무 나이 어린 아이들을 성적으로 유린을 했고 폭력을 행사했습니다. 그리고 그 비밀을 지키기 위해서 죽였습니다. 얼마나 많은 우리 가족들이 그때 희생을 당했는지 모릅니다. 지금도 그 후유증을 겪고 있습니다. 비록 여기에 있는 우리가 그 죄에 가담하지 않았다 할지라도 이것은 우리 모두의 죄입니다.
Although,
아버지 세대가 뿌린 씨앗의 죄악의 피가 우리에게 그대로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걸 회개하고 누군가는 이것을 풀어야 됩니다. 근데 수십 년 동안 이것을 비밀리에 감춰뒀습니다. 작은 목소리들이 곳곳에 있었지만 누구도 이것을 문제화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누가 누구를 정죄하고 누가 누구에게 용서를 받아내야 될 그럴 만한 자격이 있지 않는 나라입니다. 이 시간 진심으로 우리가 앞으로 해결해야 될 문제가 오늘부터 이 선포를 통해서 이제 문이 열려지기를 바라고, 먼저 우리가 이분들에게 정말 우리의 죄를 고백하고 우리의 죄를 시인하고 우리의 죄된 마음을 좀 풀기를 원합니다.
and we know this is not the end, but we know this is only the beginning of acknowledging our sin. And then no, this is the beginning of our repenting act toward our Vietnamese brothers and sisters.
이것은 시작입니다.
This is only the beginning.
앞으로 얼마 동안 우리가 어떤 대가를 지불하도 하더라도 대가를 지불하겠습니다.
No matter what the cost is, we will deal with this issue until God is pleased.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이 시간 원하는 것은 너희들이 먼저 무릎을 꿇어라.
But God is speaking to us now that we need to kneel before you.
In my generation, my house was burned by Korean soldiers.
제 세대에 제 집이 한국군으로 말미암아 불탔습니다.
I saw my aunt, my uncle, was killed
그래서 제 삼촌이 한국군에 의해 돌아가셨습니다.
in front of my eyes.
제 눈앞에서 불타 돌아가셨습니다.
But thanks to Lord and saved me until this minute to come here to receive the apology from brothers, sisters, Korea, for my nation and my Central Vietnam.
그래서 주님께서 지금 제 돌아가신 우리 베트남 가족들과 그 중앙 베트남을 대신해서 제가 이곳에 용서를 받으러 받겠습니다.
During many friends of mine is
60년대, 70년대에 있었던 그런 엄청난 그런 몰살과 그런 죄들을 대신 이 시간에 용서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한 가족이기 때문에 우리 한국을 그리고 군인들을 용서합니다.
thank you very much to give us opportunity to say thank you.
감사합니다.
우리가 같이 우리 한국교회 교인들 그 자리에서 최대한 낮은 자세로 같이 회개하는 마음으로 우리 형제를 나라를 위하여
I call all the Korean church members, would you please take the lowest position possible that you can take and then ask for forgiveness from the Vietnamese.
우리의 죄를 진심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분들께 용서를 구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 회개하겠습니다.